자, 무조건 나오는 거 대집행이죠. 자, 이번 시험에서도 그 실효성 확보 수단으로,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으로서 1순위는 대집행입니다. 대집행. 2016년도 7급 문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법령상 부작위 의무 위반에 대해 자기 의무를 부과할 수 있는 법령의 근거가 없음에도, 법령의 근거 없어요, 여러분. 잘 체크하시고. 행정청이 자기 의무를 명할 수 있냐? 없다 이거죠. 자, 그래서 자기 의무를 명한 후에 그 의무 불이행을 이유로 대집행 개고 처분을 했을 때 그 개고 처분은 당연히 무효입니다. 그래서 대체적 자기 의무라는 것은 그 의무 불이행이 대체적 자기 의무 불이행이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근데 지금 부작위 의무 위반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법령의 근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청이 자기 의무를 명했다 이거죠. 근데 그게 불가하다 이겁니다. 행정청이 자기 의무를 명할 수 없다. 그래서 자기 의무라는 것은 부작위 의무 혹은 금지 규정으로부터 그 당연히 도출된다, 도출되지 않는다. 그래서 부작위 의무의 자기 의무로의 전환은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는 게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법적 근거 없이 행정청이 자기 의무를 명한 후 그 의무 불이행의 이유로 대집행 개고 처분을 하더라도 역시 그 개고 처분의 효력 무효다. 이게 판례 입장이죠. 1번 틀렸고요. 2번 건축법에 위반한 건축물의 철거를 명하였는데 불응하자 이행강제금을 부과 징수한 후에 이후에도 철거를 하지 아니해서 행정대집행 개고 처분을 했다. 그 개고 처분은 유효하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대체적 자기 의무 위반에 대해서도 부과될 수 있다고 보는 게 우리의 헌재 입장이죠. 따라서 대집행과 이행강제금을 선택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지문처럼요. 이행강제금을 부과 징수한 이후에도 철거를 하지 않자 행정 대집행 들어간 경우, 그죠? 그 개고 처분 자체는 유효한 겁니다. 행정대집행 자체가 가능한 거죠. 2번 지문이 옳은 지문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봐야 될 게 이 대집행이에요. 대집행. 개념부터 보시면 대체적 자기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이때 행정청이 스스로 하거나 혹은 제3자에게 행하도록 한다. 그래서 비용 자체를 의무자로부터 징수하는 것이다. 법적 근거는 대집행법 2조고요. 주체도 중요합니다. 대집행권자는 의무를 명한 당의 행정청이 하는 것이지 그 뭡니까? 그 상급 기관인 감독청이 할 수 없다 이겁니다. 물론 위임이 있는 경우에는 수임청이 가능하다. 수임청이 할 수 있다. 또 비교할 것은 행정청을 대신하여 대집행하는 제3자는 대집행의 주체가 되지 않는다 입니다. 그래서 이 판례 자주 나오죠. 예, 법령에 의해서 대집행 권한을 위탁받은 경우 그러한 공사죠. 한국토지공사, 그러한 공사 등은 대집행의 보조자가 아니라 대집행의 주체로서 행정주체에 해당한다라고 판시했어요. 이 관련된 기출 지문입니다. 대법원은 공익사업을 위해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상 수용 대상물의 인도 이전 의무 불이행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장의 대집행 권한을 한국토지공사에 위탁한 거, 요거 행정보조자로 고용한 것으로 볼 수 없다. 그래서 행정주체로서 대집행의 주체로서 행정주체에 해당한다. 그래서 행정주체로서의 지위를 인정한 판례죠. 대집행이 나오면 여러분 요건이 무조건 다 중요합니다. 그죠? 요건을 기억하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체적 자기 의무의 불이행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대체적 자기 의무여야 됩니다. 따라서 부작위 의무 위반은 대체적 자기 의무로의 전환이 요구된다 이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드는 게 도로 위에 있는 불법 적치된 자재. 예. 그래서 도로 자재 등이 불법 적치되어 있다 하더라도 곧바로 행정청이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그 불법 적치된 자재 등을 제거할 수는 없다. 어떻게 하라? 제거 명령을 해라 이거죠. 그에 대한 불법 적치물 제거 명령 등을 발해서 자기 의무로 전환시킨 후에 자기 의무 불이행을 이유로 대집행을 할 수 있다. 근데 우리 기출에서 본 것처럼요. 이에 대해서 금지 규정에서 곧바로 대체적 자기 의무가 도출되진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부작위 의무를 대체적 자기 의무로 전환하는 별도의 법적인 근거가 필요하다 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억해야 되는 것은 법률의 명시적 근거가 없으면 이러한 금지 조항에서 자기 의무를 명하는 조항이 도출된다? 도출되지 않는다. 별도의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요게 하나의 쟁점이고요. 그 다음에 토지 물건의 인도 의무가 대집행 대상이 되는가 여부에 대해서 우리 판례 물어보죠. 직접적 실력 행사가 필요하다. 즉 직접 강제의 방법에 의할 것이지, 그죠? 대집행 대상으로 볼 수 없다 입니다.
그래서 인도에는 명도도 포함된다고 본다. 따라서 그러한 명도 의무는 강제적 실현이 강제적으로 실현하기 때문에 직접적 실력 행사가 필요한 것이지 대체적 자기 의무이다 라고 볼 수 없다 라고 본 게 우리 판례 입장이에요. 이런 것들. 그래서 대체적 자기 의무 불이행에 대해서는 요 두 가지 쟁점이 시험에 나온다는 거죠. 잘 정리하셔야 된다. 그래서 부작위 의무 위반은 대체적 자기 의무를 전환 요하는데 별도의 법적인 근거가 필요하다. 당연하다. 그래서 법률에 명시적 근거 없다. 금지 조항에서 자기 의무가 도출된다? 도출되지 않는다는 거. 그다음에 토지 물건의 인도 명도 의무의 대집행 대상이 직접적 실력 행사가 필요한 직접 강제의 방법에 필요한 것이지 대체적 자기 의무라고 볼 수 없다. 대집행 대상이 아니다. 두 가지. 그 다음에 다른 수단으로서는 그 이행 확보가 곤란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죠? 보충성 원칙이다 이거죠. 그래서 대체적 자기 의무의 불이행이 있다고 해서 곧바로 대집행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보다 완화된 방법이 있다면은 그 방법에 의해야 된다. 보충성 원칙이요. 그 다음 세 번째, 그 불이행 방치가 심히 공익을 해하는 것이어야 된다. 네, 불이행의 방치가 심히 공익을 해야 한다. 그래서 대집행 자체는 뭐죠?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작용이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요건에 있어서 우월한 공익적 요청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재량 문제요. 대집행 할지 말지에 대한 문제죠. 그래서 대집행 실행 여부는 우리 다수설은 재량이다. 그죠? 행정청의 재량으로 본다. 우리 다수설 입장이고요. 5번 요 요건도 자주 나옵니다. 그죠? 불가쟁력 발생이 대집행 요건인가에 대해서 우리 판례 물어보죠. 행정처분의 불가쟁력이 발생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대집행 가능하다. 그래서 불가쟁력은 대집행의 요건이 아니다 라고 보는 게 우리 판례 입장이죠. 그 다음에 대집행 요건에 대한 입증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 행정청에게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하나만 더, 네, 첫 번째 요건 중에 대체적 자기의무 불이행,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대체적 자기의무라는 것은 대체할 수 있다. 그죠? 타인이 하더라도 의무자가 스스로 행한 것과 같은 동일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자기의무다 입니다. 따라서 일신전속적이라거나 비대체적 부작위 의무, 수인 의무는 대집행의 대체적 자기 의무에 해당하지 않다. 대집행 대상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요거 부작위 의무 위반은 대체적 자기 의무의 전환을 요한다. 그죠? 그래서 금지 규정에서 자기 의무 명령권이 당연히 도출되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 이런 것들. 예. 그래서 부작위 의무 위반은 대체적 자기 의무의 전환이다. 요 사례 하나 기억하세요. 불법 적치물이요. 부관 위반으로 도로에 적치된 불법 적치물들. 그래서 불법 적치된 자재 등을 제거하지 않을 경우 자기 의무 전환이라는 거, 즉 시정명령 등을 발해서 자기 의무로 전환해라. 예, 그 이후에 의무 불이행의 이유로 대집행이 가능하다. 입니다. 요거 하나 정리하시고, 예, 관련된 기출질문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갑이 자, 부관을 위반하여 도로 자재 등을 불법 적치한 경우 곧바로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불법 적치된 자재 등을 제거할 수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대집행의 대상은 대체적 자기 의무이다. 그래서 부작위 의무 위반인 경우에는 그것을 대체적 자기 의무로 전환하는 규정을 두고 있지 아니하는 한, 그죠? 대체적 자기 의무로 전환하는 별도의 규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아니하면 대집행 대상이 된다? 되지 않는다. 아시겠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오답 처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정리하셔야 된다. 부작위 하명에는 행정행위의 강제력의 효력이 있으므로 당의 하명에 따른 부작위 의무의 불이행에 대하여는 별도의 법적 근거 없이도 대집행이 가능하지 않겠죠. 그래서 별도의 법적 근거 규정이 필요하다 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법령상 부작위 의무 위반에 대해서 자기 의무를 부과할 수 있는 법령의 근거가 없음에도 행정청이 자기 의무를 명할 수 없겠죠. 그래서 행정청이 자기 의무를 명한 후에 그 의무 불이행을 이유로 대집행 개고 처분을 했다. 개고 처분은 유효가 아니라 무효입니다. 무효다. 자, 판례에 의하면 용도 위반 부분을 장례식장으로 사용하는 것을 중지할 것과 이를 불이행한 경우 행정대집행을 대집행을 하겠다는 내용의 개고 처분은 적법하다고 보지 않죠. 왜? 장례식장의 사용 중지 의무는 대체적이 아니다. 그 타인이 대신할 수도 없고 대신하여 자기 의무도 아니죠. 행할 수 있는 행위도 할 수 없는 비대체적 부작위 의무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대집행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본 판례 입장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것들 사례까지요. 그래서 대체적 자기 의무 좀 더 자세히 보면 요거는 말씀드렸죠? 토지 물건의 인도명도 대집행 대상이 되는가? 요거는 우리 판례 직접적인 실력 행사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대집행 대상이 아니다. 기억하세요. 요 기출 이런 거 나옵니다. 퇴거 의무와 점유 인도 의무 불이행은 대집행 대상이 되지 않는다. 옳은 지문이고요.
행정청이 행정대집행의 방법으로 건물 철거 의무 이행을 실현할 수 있는 경우 건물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건물의 점유자들을 대한 퇴거 조치를 할 수 있다. 이거죠. 같이 보세요. 그래서 대집행 방법으로 건물 철거 의무를 실현할 수 있는 경우, 자, 건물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점유자들에 대한 퇴거 조치도 가능하다. 예. 그래서 왜 그러냐? 우리 판례 점유자가 그 철거 의무자일 때입니다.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일 때 철거 의무에는 퇴거 의무도 포함되기 때문에 별도로 퇴거를 명하는 집행 권한은 필요하지 않는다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 최근 판례 하나 볼까요? 네. 자, 관계법령상 절차가 행정대집행의 절차가 인정되어서 대집행의 방법으로 건물의 철거 등 대집행 자기 의무에 실행할 수 있는 경우, 네, 이거 잘 나오죠? 네. 따로 민사소송의 방법으로 그 의무의 이행을 구할 수는 없다. 예, 요거 따로 민사소송 방법으로 의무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오답 처리 잘하죠? 네, 요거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행정대집행 방법으로 그 건물 철거 등 대체적 자기 의무를 실행할 수 있다면 민사소송법에 따른 그 의무의 이행을 구할 수 없다. 기억하시고요. 건물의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일 때 이때 별도로, 그죠? 퇴거 의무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퇴거를 명하는 집행 권한은 필요하지 않다. 요 판례. 그 다음에 요 두 번째에서도 이거는 그냥 옳은 지문으로 자주 나옵니다. 그냥 깔아놓는 지문으로 구색 맞추기용으로 나온다. 행정청이 행정대집행의 방법으로 건물 철거 의무를 이행을 실행할 수 있는 경우 건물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자, 부수적으로 건물의 점유자들에 대한 퇴거 조치를 할 수 있고 점유자들이 적법한 행정대집행을 위력을 행사하여 방해했다? 형법상 공무집행 방해죄다 이겁니다. 따라서 이때는 현행범 체포 차원에서 경찰의 조력을 받을 수 있다. 진짜 이렇게 나와요. 예. 당연한 말이지만 구색 맞추기용으로 나옵니다. 행정대집행 방법으로 건물 철거 의무 이행을 실현할 수 있는 경우 점유자들이 적법한 행정대집행에 위력을 행사하여 방해한다면 어떻게 하라? 경찰에 신고해서 도움 조력을 받아라. 사유는 공무집행 방해죄 및 범행 방지 차원에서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하면 옳은 지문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대체적 자기 의무로서 대집행의 대상이 되는 의무 기억하자. 그죠? 그래서 무허가 건물 철거 의무 대표적이죠. 무허가 건물 철거 의무다. 그죠?
그죠? 이런 것들이 대체적 자기 의무입니다. 지상의 묘목, 비닐하우스 철거 의무, 건물의 이전, 보수, 청소 의무 등등이요. 근데 나오는 건 이런 게 나오는 거죠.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없는, 자, 비대체적 자기 의무로서의 의사의 진료 의무, 전문가의 감정 의무, 국유지로부터의 퇴거 의무, 그 다음에 토지 건물의 명도나 인도 의무, 그 다음에 증인 출석 의무 등은 비대체적 자기 의무에 해당하죠. 부작위 의무로서 출입 금지 지역에서 출입하지 않을 의무, 야간 통행 금지 의무, 토지 형질 변경 금지 의무, 이것도 잘 나오죠. 토지 형질 변경 금지 의무, 부작위 의무입니다. 대집행 대상이 되지 않아요. 야간에 소음을 내지 않을 의무, 부작위 의무, 허가 없이 영업을 하지 아니할 의무 등입니다. 수인 의무, 신체검사, 예방접종, 건강진단을 받을 의무입니다. 요 정도 대집행 관련해서 요건, 대체적 자기 의무에 대해서 쟁점이 되는 사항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